본인은 한숨부터 난다, 한숨부터 나. 응? 사주팔자가 기고만장하다 이런다. 부모님 이혼 안 하셨어요?
하셨어요.
응. 한 길 따라 살 수가 없다 이런다, 이 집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올해 몇 살이세요?
스물아홉 살.
스물아홉 살. 자, 스물아홉 살이면은 병자생. 생일은 어떻게 되세요?
시월 이십칠일이요.
이름 성씨가?
김.
김씨에도 다 사손납이 옳습니다. 음. 아. 본인은 한숨부터 난다, 한숨부터 나. 응? 사주팔자가 기고만장하다 이런다. 기고만장하다. 내가 너무 잘났단 말이야. 내가 너무 잘난 맛에 살고 너무 잘났고 내 고집대로 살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고 이런 사주를 갖고 있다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흥하든 망하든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인생 같아. 뭐 이래볼까 저래볼까 망설임도 없이 그냥 에라 모르겠다, 뭐 이렇게 되면 되고 저렇게 되면 되고 뭐 안 되면 안 되고 뭐 잘 풀리면 잘 풀리고 그냥 이렇게 사는 형국. 어, 이렇게 살아서 내 인생이 뒤를 돌아보면은 나중에 노후가 굉장히 외로울 거예요. 굉장히 힘들고 외롭다 그래. 본인이 아주 요만큼의 신기를 갖고 있어가지고 많은 신기도 아니야. 조그마한 신기 아닌 신기를 갖고 있다 보니까 귀신의 환란, 조상의 파동 이런 것들을 내가 많이 맞고 살아야 된다 소리가 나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내 사주에서 일부동사, 이부동사 이렇게 어, 남편 자리도 없는 사주를 갖고 있다. 조상을 둘러봐도 그렇다. 조상에서도 있잖아. 이 집은 복잡하다 그래요. 옛날에 아주 양반 집안이었다 그래요. 양반들이 원래 죄를 많이 짓기는 하는데 양반 집안의 내력으로 내려오다 보니까 이 여자도 내 여자고 저 여자도 내 여자요 하고 한량의 어른도 계시고 술 좋아하고 노름 좋아하고 어? 여자 좋아하고 기집 좋아하고 그런 어른도 있는가 하면 또 할머니도 그런 분이 있어요. 그래 할머니도 담배를 푸는, 피우고 이렇게 들어오는 분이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항아리도 모셨다가 없앴던 분이 계시고 어, 나름 양반이다 보니까 우리 대감이 쉽게 말하면 우리 영감이 뭐 여자를 좋아했나 밖을 다니셨나 그러다 보니까 이 할머니는 아이고 어, 그래도 우리 낭구 우리 서방이라고 어쨌든 잘 되게 해주고 어, 내만 바라봤으면 싶어서 공도 드리고 빌었던 할머니가 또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내림내림에 내려오다 보니까 남자한테서 상처를 준 분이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인간 사이의 모든 게 고행이고 고란이다. 그 디엔에이가 어디 가겠어요? 다 타고 내려온 줄력이 분명하구나. 그러다 보니 이 집안에도 물론 마찬가지로 우리 여기 김씨 자손뿐만이 아니고 형제의 신혜나 부모님도 마찬가지로 부모님 이혼 안 하셨어요?
하셨어요.
응. 부모자도 마찬가지고 전부 내가 어? 한 길 따라 살 수가 없다 이런다. 이 집은 전부 네 팔 네 흔들고 내 팔 내 흔들고 어? 전부 이 여자 안, 안 하면 저 남자를 보고, 할머니도 그렇고 할아버지 집이 양쪽이 다 그래요. 어떻게 나는 보통 한 집만 그렇거든요. 근데 이 집은 양쪽이 풀이가 다 그렇다 소리가 난다. 그러니 우리 지금 응? 김씨 자손이 사실 우리 언니가 굉장히 힘들게 살아야 된다 소리가 나요. 응. 어때요? 사주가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래. 이부동사 이부동사 못하고 이 어린 나이가 지금 스물아홉이면 얼마 안 된 거잖아. 그죠?
네.
나이가 스물아홉이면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우리 할머니 말씀이 그래. 나는 나이가 스물아홉인데 한 지금 한 오십은 된 사람 같아. 내 인생을 생각하면. 그만큼 파란만장하다는 소리잖아. 내 인생을 생각하고 돌이켜 보면은 나는 지금 오십이다. 응. 오십 세는 된 내 이 나이에 이것도 부족하고 또 저거 저것도 부족하다. 술 탄 듯 물 탄 듯 흔들리고 너무 산다 그래. 응. 왜 그래요?
제가 결혼을 세 번을,
응. 지금 이 나이에?
네.
스물아홉이잖아. 서른아홉 아니잖아.
네.
스물아홉인데 세 번째 이제 하는 거란 말이죠.
네. 세 번을 했어요.
몇 살 때 그러면 세 번 한 거야?
스무 살 때, 열아홉 살 때 이제 임신을 하게 돼서 이제 스무 살 때부터 신랑하고 같이
스무 살 때.
네.
살았는데 좀 잘 지내는가 싶었는데 어, 신랑이 어느 날 나가더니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왜 연락이 안 되지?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다른 데서 연락이 오길래 음. 전화를 받았는데 어, 병원이라고 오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이제 응급실에 이렇게 하얀 천을 이렇게 덮고 있는 거예요.
아, 돌아가신 거예요?
아, 자살을 했다더라고요.
하하.
그리고 스물다섯 살 때 이제 두 번째 남편을
어.
네네네네.
만나서 그것도 이제 사이가 안 좋아져서 이제, 이제 지금 마지막 이제
음.
근데 여기서도 못 산다 소리가 나요.
안, 안 그래도 하, 이걸 갖다가 또 헤어져야 되겠나 싶어갖고 궁금해서 네, 왔거든요.
지금 또. 음.
그 제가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그런 약간 그렇게 남자를 좋아하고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어, 저도 모르게 이렇게 누가 이렇게 싹 스쳐 지나가면 지나가는 사람이 나를 보고 웃으면 헉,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
음. 음.
약간 이런 착각을 하면서 어 제가 그런 마음이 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집안의 내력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집안 내력으로 디엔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지도 못한 어떠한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데, 자, 원고를 찾아보자. 원고라는 건 뭐냐면 스무 살 때 남편이 그렇게 자살을 했다. 그러면 그 자살하는 귀신이 따라다닌다는 생각은 어느 누구든 쉽게 할 수 있어요. 어디 가도 그런 말 하실 거고요. 그러면 아까 전에 조상의 환란, 귀신의 환란, 이런 환란이 많은 분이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조상이 오시겠죠. 약간의 제가 아주 약간의 신기를 갖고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신기를 갖고 있는 거와 신이 왔다는 건 틀린 건데요. 신기를 갖고 있다는 건 조상의 가물과 어떠한 이런 조화를 많이 겪고 사는 사주들이거든. 그러면 그런 사주들은 공을 많이 들여라 그런 말을 하거든요. 근데 본인이 지금 그런 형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집에는 있잖아, 어쩔 수 없이 조금이라도 정성들고 치성을 들이면서 살아야 된다. 여기에서 한량으로 지금 버리고 지금 술 먹기 좋아하고 여자 좋아하고 기집질 하는 거 좋아하고 할머니가 남편이 어, 세 분인 사람 뭐 두 분인 사람 할아버지가 어, 마누라가 세인 사람 막, 막 갈라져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집안에 조상들이 아주 복잡해요.
맞아요.
제가 볼 때는 일부 종사를 하면서 사는 사람이 거의 없을 거예요.
음,
아니면 이혼해서 혼자 살든가 차라리.
음,
응. 그러면 원 디엔에이에서 그런 조상들을 잘 닦아서 보내놓고 남편 첫 단추를 지금 잘못 끼운 거잖아요. 그죠? 그럼 그 남편이 내가 딴 남자 만나는 걸 좋아할까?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세 번째 남편은 지금 저랑 같이 사는 남편은 저한테 너무 잘해주는데 제가 싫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 남편이 아, 나랑 못 살았는데 내 마누라인데 왜 딴 남자고 있어? 이렇게 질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 이제 그러면 구 년 차가 됐는데 남편이 돌아가시고 이래저래 칠, 팔 년 정도는 안 됐겠나, 그죠? 그러면 이런 망자들은 있잖아, 보내줘야 돼요. 보내주고 망자만 보내주면, 남편 망자만 보내주면 힘들기 때문에 차라리 조상도 같이 풀어줘야 할머니 할아버지가 조상이 풀어가면서 이 망자를 같이 데려갈 수 있어요. 혼자 가는 길이 힘들기 때문에.
근데 스무 살 때 첫 번째 남편은 저도 같이 어려서 같이 힘들 때인데 제가 자살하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
음. 음.
그래도 내 남편이었잖아. 머리를 올리고 살았잖아. 어쨌든. 그러면 자식 있죠, 이 사람한테.
네, 한 명.
네.
그렇죠. 그러니까 자식 있으면 피가 튕기고 디엔에이이기 때문에 오게 돼 있어요, 또.
그럼 잘 살게 해줘야죠.
그러니까 잘 살게 해줄라 하지만 아직까지는 사살고에 내가 매여 있고 자살을 하다 보니까 하늘의 문이 열리지가 않는다. 우리가 태아령하고 있죠. 낙태령. 자살기가 제일 무섭다 그랬어요. 내 목숨을 끊고 갔기 때문에 하늘에서 문을 열어주지 않는다. 그러면 갈 길이 없고 갈 곳을 찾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허공중천을 또 따라다니고 어쩔 수 없이 내 마누라한테 오는 거예요. 나는 그냥 죽으면 끝날 줄 알았지.
아니거든. 근데 사자들한테, 악사자들한테 내가 막 실려서 다닌단 말이야. 어, 그러면 야, 술 줘, 밥 줘, 배고파 이러거든요. 그러면 죽으면 끝인 줄 알았는데 저승길을 못 가거든. 안 되거든. 그러면 더 힘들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저찌됐든 그것도 내 옷보다 우리 같은 무당들도 내가 원해서 바래서 아니 운명 같은, 그러면 지금 우리 언니 같은 경우도 운명 같은 어떠한 나의 남편이었기 때문에, 나의 자식의 내 애 아빠기 때문에 우리 애가 잘 살기 위해서라도 나는 이 애를 보내줘야 된다. 어, 보내주고 또 내가 잘 살기 위해서 보내줘야 된다. 그래야 지금 남편하고 조금이라도 더 이어가지고 그렇게 되지. 아니면 이 남편이 없어도 본인 살기 힘든데 가뜩이나. 어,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그렇게 나와요. 아시겠죠? 우리는 지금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팩트를 볼 수 있는 거예요. 디테일한 점사 보려면 한 한 시간씩 봐야 돼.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 촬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뒤에 조금 더 디테일한 대화를 우리가 조금 더 나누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어떻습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그렇게 합시다.
네.
네. 여기까지 일단 촬영을 할게요.